자, 요번에 한번 가죠. 몸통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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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갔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신통조구 허영웅입니다.
오늘 보여주시는 거 하나 간단히 설명 좀 해주시죠.
아, 밑에 더더더 채비 그냥 그대로 썼는데, 오늘은 지금 뭐 시판하는 건 아닌데 더더더 몸통에다가 상탑 60cm짜리 장찌를 한번 테스트 해보는 겁니다.
상탑 60cm. 그럼 전체 길이가 얼마죠 지금?
예. 전체 길이가 지금 95cm.
오, 엄청 기네요.
예, 상탑만 60cm.
상탑만 60cm.
이건 지금 시판하는 게 아니고 그냥 옛날에 나왔던 건데 상탑, 예, 상탑 교체용인데 지금 요걸 한번 테스트 해보는 겁니다.
아, 그냥 있었던 상탑.
60cm짜리가 어떤지 보려고.
아, 60cm짜리 찌올림이 어떤지.
예,
채비는 더더더 채비인 거죠?
예, 채비는 그대로 더더더 채비.
잠깐 보여주시겠어요?
더더 채비 그냥 그대로.
더더더 채비. 자, 찌올림 한번 어떤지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그렇지, 가자, 가자. 아, 일반 찍었으면 아까 지금 저까지면 하면 몸통 찍은 건데. <laughs> 60cm 이렇게 가자. 그지? 올려, 올려. 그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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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요번에 몸통 가자. 몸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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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통. 야, 너 너무하다. 자식. 야, 너 58cm 올리고 말면 어떡하냐?
아유,
60짜리를. 와, 너무하네, 정말. 그치, 다시. 요번에 60 가자. 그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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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제 됐다.
요번에 가. 아이, 아이, 이놈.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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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이게 몸통인데. 몸통까지 딱 나와야지. 요번엔 가자, 진짜. 요번엔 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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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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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진짜 너무하네. <laughs> 이 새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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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치. 그치. 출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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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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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야, 너. 하, 마지막, 마지막 찍어야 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그치. 그거야. 그거까지 딱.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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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요번에는 찍어. 요번에는 찍어.
찍었네.
요번에는 찍었어.
찍었네.
요번엔 찍었어.